예, 성가대의 찬양이 아주 간절한 마음을 어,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나의 귀를 기울여 달라고 하는 말씀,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토대로 사월에는 우리의 무릎이 더 꿇어질 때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제가 한번 여쭤보지요. 한 주간 열심히 살으셨습니까? 별로, 별로 안 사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열심히 사신 분 아멘. 네, 열심히 사셨고 한 주간 사셨기 때문에 우리 땀방울을 흘리고 오늘 주일을 맞이하면서 또 우리의 그 노고와 수고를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은요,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끝날이 아니라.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한 주간을 준비하면서 오늘 예배로 우리가 한 주간 또 힘차고 신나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유아실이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유아실에 어린아이들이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없다는 것은 엄마들이 들로산으로 이제 아이들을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여주려고 야외 예배 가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위로함을 <laughs> 받으면서 음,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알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생각을 알 때 그 자녀가 효도하지요. 만약에 부모님의 생각을 잘 알지 못하고 엉뚱하게 생각한다면 그 효도는 어긋난 효도가 됩니다. 속되게 말하면 청개구리 효도를 한다는 얘기죠. 자기는 열심히 했는데 부모님의 생각과 전혀 뜻밖의 틀린 생각을 한다면요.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잘하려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일까 그걸 분명히 아실 때 그 사람이 정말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십일 절에 하나님의 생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을 오늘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요. 첫 번째 생각이 뭘까요? 평안이다. 너희를 향한 나는 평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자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지금 그들은 포로로 끌려왔거든요. 포로로 끌려와서 모든 생활이 생소합니다. 포로된 자로서 하루하루 생활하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평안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 오늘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요, 땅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임을 먼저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있듯이 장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소망이 무엇일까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인하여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신앙이 바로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는 정말 우리 성도들은 날마다 소망을 품는 겁니다. 왜요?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그 생각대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지 모르는 지금 이 현실, 예레미야 선지자의 현실 속에서 그들의 장래에 대한 소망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포로가 되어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은 언젠가는 너희가 칠십 년이 지나면 우리도 고국으로 돌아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것이다 라는 꿈을 주십니다. 소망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생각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직 상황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의 신분은 포로였고요. 여전히 그들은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요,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갖기를 지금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비단 지금 예레미야 시대 때 사람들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너희가 꿈과 비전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꿈을 가진 자는요, 절대로 낙망하지 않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요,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꿈을 가진 자는요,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요셉은 꿈을 가진 대표적인 인물이지요. 요셉의 인생이 그렇게 화려했습니까? 날마다 짝짝 활짝 열림의 축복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아니요. 꿈을 가졌는데 오히려 나빠졌습니다. 형들의 미움받아 노예가, 노예로 갔고요. 또 그 노예 생활에서 얼마나 성실히 일했습니까? 그래서 인정받았는데 또 거기서 오해를 받아서 죄인으로 된 감옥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요셉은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절대로 낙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그 요셉은 그 꿈을 나중에는 이루고 마는 복 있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꿈을 가진 자는 이처럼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온통 우리를 향한 평안하여라, 그리고 소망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아들로 하여금 이 평안의 축복을 누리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나의 사랑하는 딸들이 소망을 가지며 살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과 장래에 대한 소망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예배를 통하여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세 가지 인사만 오늘 또 크게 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평안합니다. 예수님은 소망입니다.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세 번째를 미는 거거든요, 늘. <laughs> 예수님 때문에 웃으며 삽시다. 시작! 예수님 때문에 웃으며 사는 겁니다. 그렇죠? 현실은 비록 어렵고 무겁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그 어려움을 딴 것으로 자꾸 이기려고 하지만 우리들은 뭡니까? 소망이며 능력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표정이 좋은 이유는 잘생기고 예뻐서가 아니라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옥포 땅에서 무엇으로 소문납니까? 제일 표정이 예쁜 사람들로요. 그렇게 소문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들으신 하나님을 만납시다. 들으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본문 십 절부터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무려 세 번이나 계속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지만은요, 우리의 말씀도 우리의 말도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저를 통하여 또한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여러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일방적으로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온전한 교제가 무엇일까요? 일방적인 말만 하는 것이 온전한 교제가 될 수가 없겠죠. 상대방의 말도 듣고 나의 말도 할 때 그 교제가 건강한 교제가 됩니다. 구역에 모일 때에도 한 명만 계속 얘기한다면 그 구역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대화하고 또 서로 간에 나눌 때 그 교제를 통해서 구역이 건강해집니다. 전도에도 그렇고요. 교회에도 그렇고요. 식사할 때 여러분들 함께 교제하는 것이 뭡니까? 대화하면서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어, 저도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대화가 오고 할 때 그 교회가 건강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들으신 하나님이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무엇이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귀를 열고 늘 듣기를 원하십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우리 소리를 늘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시고요. 들으신다면 그 소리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어떤 소리요? 기도하는 소리. 그런데요, 또 어떤 소리를 듣냐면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입에서 나오는 불평과 원망의 소리도 듣습니다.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께서는 듣는데요, 기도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원망과 불평하는 것까지 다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각 지파별로 정탐꾼을 뽑아서 열두 명을 보낸 적이 있었죠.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 이곳저곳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를 합니다. 십 대 이의 보고죠. 열 명의 보고가 어땠습니까? 그들은 그것은 정말 기름진 땅입니다. 그 성읍은 너무나 크고 견고합니다. 그곳 사람들은 우리가 보았는데 얼마나 크든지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올라가서 그들을 치지 못하고 다 전멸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보고를 열 명이 합니다. 열 명의 보고는 극히 사실적인 보고였습니다. 보이는 진실된 보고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이 보고 속에 뭐가 없었습니까? 믿음이 없었습니다. 사실은 말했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했지만 그들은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신앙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겁니다. 신앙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은 사실적으로 보고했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보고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차라리 애굽 땅에서 우리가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하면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원망의 소리를 듣게 되지요. 오늘 십사 장 이십팔 절 우리 하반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말이 내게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도의 소리도 듣고요, 원망의 소리도 듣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한 소리를 듣고 하나님 무엇이라고 합니까? 내가 들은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원망의 소리를 들으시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유린하다가 방황하게 하고 결국에 죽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입술을 지혜롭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도 그 입술에서요 부정적이거나 불평한다면 그 기도는 허사가 됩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십니까? 그러면 입술로 긍정적인 믿음의 언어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요, 하나님의 보고를 여는 능력의 기도가 됩니다.
우리의 입술은요, 부정적인 말을 버려야 됩니다. 불평과 원망의 말을 담지 않아야 됩니다. 좋은 말 하기도 소망적인 말 하기도 바쁜 세상입니다. 헛된 말로 삶의 축복을 막지 맙시다. 기도하는 부르짖음의 모습으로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감사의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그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볼 수 있는 응답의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에게요, 우리의 소리를 믿음의 소리, 긍정적인 행복한 소리를 들려주는 성도들을 통해서 여호와를 인하여 행복해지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찾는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포로된 자들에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제 그들로 하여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찾는다는 의미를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찾는다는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에게 이같이 증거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아멘. 한 가지 교훈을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그들에게 자신의 생각이 평안하고 소망을 밝힌 다음에 무엇이라고 요구하십니까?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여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여라. 이 말은 뭘까요? 회개하고 나에게 기도하라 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듣기를 원하신다면 먼저는 부르짖으며 주님께 돌이킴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월은요, 우리의 무릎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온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이 준비되어서 주님께 기도하는 성도들 되셔야 됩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 이와 같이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어떻게 이룹니까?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께 구할 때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루시기 위해서는 조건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그 첫 번째 조건이 이겁니다. 초치해 봅시다. 돌이킵시다.
돌이키셔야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돌이켜서 내게 와서 기도하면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회개하면 그리고 와서 내게 기도하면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이 말입니다. 우상 숭배하던 자리에서 돌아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분주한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무너졌던 너희들의 삶 가운데 회개하여서 우선순위 지키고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사월은요, 기도의 자리에 예배 자리에 열심히 나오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자리에 분주하지 말고 꼭 지켜야 될 여러분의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는 방치한 채 세상을 쫓아다닌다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들려지지 못하는 기도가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여도요, 기도만 할 뿐 삶에 적용이 안 된다면 그 기도는 힘이 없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월은 우리 성도들의 무릎이 돌이킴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역사를 체험하시는 귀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치해 봅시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회개하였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기 전에 꼭 이렇게 하십니다. 행하시기 전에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루어 가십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말씀하시는 여호와가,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지난주에 말씀하셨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 꼭 말씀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 행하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에는 많은 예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학자가요, 조사해봤더니 몇 개나 약속이 있었나 보니까 삼만 이천오백 가지 약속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까도 얘기했죠. 반드시 이루시는 약속이라고요. 그럼 여러분한테 어떤 약속이 있어요? 삼만 이천오백 개의 약속이 여러분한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약속은 그냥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기도하는 사람이요. 그들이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약속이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삼만 이천오백 개의 아무리 많은 약속이 있을지라도 그 약속은 우리 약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